지금 미국 시장을 보며 대공황 폭락이 올까 불안하신가요? 지금 보시는 차트에서 이번처럼 나스닥은 박스 하단 회복에 실패하며 많은 사람들이 대공황급 장기 폭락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뉴욕 종합지수는 오히려 사 번 지점에서 박스 중단을 돌파하며 상승 전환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시장을 나스닥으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미국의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를 모두 포괄하는 종합주가 지수인 뉴욕 종합이 알려주는 기회를 봐야 할까요? 과연 지금은 지옥의 문 앞일까요? 아니면 천국으로 가는 계단 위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여전히 시장에선 이런 주장들이 떠돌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폭탄으로 미국 경제가 무너진다. 일본 금리 인상으로 엔캐리 자금 역류, 미국 주식 폭락은 시간 문제다. 미국 중소은행 붕괴가 제이의 금융위기를 부른다. 버핏이 에스앤피 오백을 다 팔았다. 주식시장의 폭락 징조다. 이런 이야기 정말 믿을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차트로 증명해 드립니다. 일 번을 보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 주식 폭락은 이 번으로 표기한 미달러 강세 시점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제 불안이 커지면 안전자산인 달러에 대한 수요가 폭발합니다. 미국 달러가 급등하면 주식은 폭락합니다. 닷컴버블 붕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번으로 표기한 주식 폭락은 바로 사 번과 같이 미국 달러 강세 시기와 일치합니다. 오 번으로 표기한 이천이십이 년 주식시장 폭락 시기에도 육 번과 같이 미국 달러 강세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칠 번을 보면 달러는 약세로 전환 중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주식시장이 폭락할 이유가 과연 남아있을까요? 현재 시점은 천국으로 향하는 계단일까요? 아니면 지옥의 문이 열리고 있는 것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일 번을 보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돈이 자유소비재로 몰릴 때, 이 번을 보면 주식시장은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삼 번과 같이 돈이 필수 소비재로 옮겨가기 시작하면 사 번과 같이 주식시장은 하락으로 전환됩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떨까요? 오 번을 보면 최근 돈은 자유소비재에서 필수 소비재로 이동했습니다. 그 결과 육 번과 같이 주식시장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정말 지옥의 문이 열리는 것일까요? 십 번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들어 돈은 자유소비재에서 필수 소비재로 이동했고 주식시장은 조정 중입니다. 그런데 삼월 현재 다시 돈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일 번을 보면 달러가 박스 상단에서 하락세로 전환될 때 이 번과 같이 돈은 자유소비재로 이동했습니다. 이 패턴은 삼 번, 오 번, 칠 번 구간에서도 반복됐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구 번을 보면 미국 공화당의 정책 변화와 함께 미달러 약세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곧 노란 박스 하단 돌파가 다가옵니다. 현재 십 번과 같이 돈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중순 이후 필수 소비재로 이동하며 주식시장의 하락이 진행됐는데 향후 미국 달러 하락세가 추가로 진행될 경우 돈은 다시 자유소비재로 이동하며 주식시장의 상승세 조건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돈의 이동이 바뀐다면 시장도 바뀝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골드만삭스와 많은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관세 부과로 달러 강세가 더 거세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은 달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공개방송 내용 중 이십일 분 십사 초에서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은 달러의 강세가 끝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약세로 전환될 것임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분석 내용이 현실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달러의 약세가 진행될 경우 금융시장의 돈은 자유소비재로 유입이 강화됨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달러는 D 지점에서 과도한 반등 이후 하락 전환됐습니다. 이미 B와 C 시점에서도 하락 전환 후 삼 번과 오 번처럼 파란 박스까지 떨어졌죠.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일까요? 그런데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B와 C는 미국의 민주당 시절로 달러 강세 정책이 진행되던 시기였지만 지금은 미국 공화당의 달러 약세 정책이 시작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파란 박스에서 멈출까요? 아니면 박스를 뚫고 더 큰 하락이 시작될까요? 달러 약세, 지금부터 본격 시작입니다. 미국 달러 강세는 주식 하락, 약세는 주식 상승을 만들어 왔습니다. 현재 달러는 약세 전환이 본격화되며 금융시장의 돈은 다시 자유소비재로 이동할 조건입니다. 자유소비재로 돈이 이동할 경우 주식시장은 상승세가 강화됩니다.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저는 매주 데이터를 통해 업데이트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분석을 함께하세요.